현세기 28장, 이상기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난한 사람의 딸들 중에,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받, 받다 나라보러 가서 내 외조부 부두엘의 집을 이르러 가, 서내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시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어 주시어. 내가 생략하게 하고 번성 하게 하여 내가 여러 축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이 허락하신 복을 내게 주시되 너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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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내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곳 내가 거리하는 땅을 내가 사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한탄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구주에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림프가 에 오라 믿어라. 에서가 본즉 이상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하다달라으로보내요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기를, 축복하고 기를축복하 명하기를 너는 가난 사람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아곱이 복명의 명을 따라 받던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먼저 가난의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했는지라. 이 아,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위해, 아라아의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누바렛의 누이인 마알라스아날로가자였더라 야곱이 주와 세배에서 나 너나 하란으로 향하여 갔더니 한곳에 이르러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노를 가져다가 베개를섰고 거기에 누워 자던 중 꿈에 문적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 하늘에 닿았고 꼭대기가 하늘에 닿고도 문적 하늘 하나를... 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하고 또 먼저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아브라함의 하나님이오. 이 세계 하나님이라. 내가 누워 있는 땅을 내가 너와 내 자손에게 주리니내 자손이 땅을 티계을 같이 내어 티켓 같이 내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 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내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리라 야곱이 잠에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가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답도다 이곳이여. 두렵도 나이 두 것이여. 이것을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여 있는 하나님의 무리로다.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백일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에서우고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꽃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상의 예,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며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을 해서 0분의1을 내가 받듯이 하나님께 드리겠 나이다. 하였더라.